안녕하세요. 나스닥 차트 연구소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일 계약 기준 백오십만 원, 최소증거금 영 점 영일 계약 기준 만 오천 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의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은 차트에서 자주 나타나는 횡보장에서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인 박스권 매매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합니다. 이런 횡보장에서의 특징인 변동성이 작은 시장에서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보시면 현재 나스닥 일 분봉 차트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 차트를 자세히 살펴보자면 이렇게 박스권이 그려지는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박스권의 경우에는 상승이나 하락으로 강한 추세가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크게 리스크를 지지 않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수익을 쌓아 나가는 것이 아주 좋은 매매 방법입니다. 이 박스권을 파악하는 방법은 차트의 형태만 그려봐도 손쉽게 파악할 수 있겠지만 좀 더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보조지표 알에스아이를 같이 활용해서 승률을 좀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의 수치를 보자면 대부분 칠십 선과 삼십 선을 강하게 이탈하거나 돌파하지 않고 이 사이에서 계속해서 위아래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걸 보고 현재 상황이 아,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구나 라고 상황 파악이 가능하십니다. 잠깐 복습으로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칠십 선을 돌파하는 경우를 과매수 상태에 도달했다고 의미하고 있으며 삼십 선 아래로 이탈하는 경우에는 과매도 상태에 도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과매수도 아니고 과매도도 아닌 이 선 사이로 흘러간다는 것은 횡보 또는 박스권에 맴돌고 있다라고 판단이 가능한 거죠. 여기서 박스권 매매 방법의 핵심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가격이 박스권 하단 부분에 도달을 하고 알에스아이가 삼십 선에 닿으려고 한다면 매수를 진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손절 라인은 박스권을 이탈하는 부분으로 잡으시면 되고, 익절 라인은 전 저항 라인이나 십오에서 이십 포인트 정도로 잡으시면 됩니다. 반대로 가격이 박스권 상단 부분에 도달하고 알에스아이가 칠십 선 과매수 구간을 닿으려고 할 때에는 매도를 진입하시면 되십니다. 이 경우도 역시 손절 라인은 박스권을 이탈하는 부분으로 잡으시면 되십니다. 익절 라인은 전 지지 라인이나 십오에서 이십 포인트 정도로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 주의하셔야 할 점은 상단 하단 박스권에 바로 도달했다고 진입하시는 게 아니고 상황을 좀 더 지켜보시다가 한숨 돌리신 후 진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스권이라고 해서 항상 이 박스권 안에서만 움직일 것이라고 전제를 해서 매매를 하게 되는데, 박스권이 계속 이어질 리는 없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언제라도 깨질 수 있는 것이 이 박스권이며 언제든지 강한 추세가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박스권에서 조금씩 조금씩 티끌 모아 수익을 쌓아나갔는데 한 방에 크게 손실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면 눈물 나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다시 박스권을 그려보시면서 천천히 진입해도 늦지 않습니다. 만약에 박스권 상단이나 하단까지 오지 않았다면 매매에 진입하지 마시고 한숨 골랐다가 좋은 타점이 오기까지를 기다렸다가 진입하시는 걸 목표로 노력해 봅시다. 꾸준한 연습은 수익의 길을 창출해 줍니다. 오늘도 많은 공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까지이며 해외증권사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 혹은 댓글에 고객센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스닥 차트 연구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